자기소개.
김태윤 사이드백 화성시 이십팔입니다.
이병건 골키퍼 광문고등학교입니다.
서윤성 미드필더 성공고입니다.
안재준 보인고 센터백입니다.
권세영 공격수 수원고등학교입니다.
김우서 레프트백 해성고입니다.
이규택 센터백 경북장학교입니다.
강용현 공격수 수원고등학교입니다. 이승민 스트라이커 중경고등학교입니다. 조영민 수비수 교동고입니다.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이에스티제이입니다.
이에스티제이입니다.
이엔티피입니다.
이엔티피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아이엔티피입니다.
아이엔티피입니다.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이공이오 시즌 목표.
우승입니다.
최대한 빨리 경기 출전하는 것입니다.
선발입니다.
우승입니다.
우승입니다.
프로 가는 겁니다.
프로각입니다.
열심히 해서 우승하기입니다. 경기에 출전해서 우승하고 싶습니다. 우승하기입니다.
본인의 경기 전 루틴.
없습니다.
좋아하는 선수 영상 보기입니다.
노래 듣기입니다.
점프하기입니다.
홈롤러 하기입니다.
찬물 샤워합니다.
노래 듣기입니다.
찬물 샤워하기입니다. 스트레칭입니다. 코꼬집기입니다.
자신의 장점.
체력입니다.
자신감입니다.
볼소유입니다.
헤딩 경합입니다.
스피드입니다.
체력입니다.
성실함입니다.
스피드입니다. 득점력입니다. 일 대일 수비력입니다.
신입생 중 가장 친한 선수.
다 친합니다.
세영이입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다 친합니다.
눈여겨봐야 될 선수.
저입니다.
저도 저라고 생각합니다.
저입니다.
권세영입니다.
접니다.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입니다. 이규택입니다. 김우서입니다.
아주대의 장점.
단점이 없습니다.
좋은 코치님, 감독님이 계시고 선배들도 되게 착합니다.
축구 명문입니다.
시설이 되게 좋습니다.
지원을 잘해주십니다.
포지, 포지션별로 가장 좋습니다.
엄청난 실력입니다.
생활 시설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팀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학교 캠퍼스가 이쁩니다.
어, 이거 편집 안 됩니까, 편집?
왜? 내가 하는 게 아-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뭐라 한 거야?
모든 포지션별로 다 좋- 포지션별로 다 좋대.
자신의 롤모델.
황지현입니다.
테어슈테겐입니다.
황인범입니다.
김민재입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로입니다.
코비 브라이언트입니다.
반다이크입니다. 안정환입니다.
손흥민입니다. 리스 제임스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축구팀.
수원삼성입니다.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입니다.
맨시티입니다.
아주대학교입니다.
첼시입니다.
토트넘입니다. 토트넘입니다.
첼시입니다. 토트넘입니다.
세리머니 공약.
Vamos!
토크.
영민이 형 보자.
이공이오 시즌 포부.
팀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다치지 않고 형들 뒷받침 잘하겠습니다.
팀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팀을 위해 희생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들을 서포트해 우승하겠습니다. 팀을 위해 헌신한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준비 잘해서 우승 트로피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